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오늘은 간밤 현지 일면이 아니라 또 클래식 현지 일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국인 프리미어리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시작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박지성, 박주영, 그리고 손흥민 선수, 그들이 프리미어리그에 처음 입단하던 날 한번 현지에서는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제 해버지 박지성 선수. 박지성 선수는 이천오 년 칠월 구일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을 합니다. 아, 우리나라 선수가 드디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는구나 라는 아, 그런 뭐랄까 자긍심이랄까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위상이 지금의 맨유의 위상보다는 훨씬 더 컸기 때문에 거의 뭐 프리미어리그 최강 팀이었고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권에도 항상 근접하고 있던 팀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팀에 한국 선수가 뛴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하다 라는 느낌밖에 없었어요. 사실 이 현지 언론들은 어떤 식으로 박지성 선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얼마나만큼의 큰 관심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는지를 알아보려고 열심히 신문을 뒤져봤습니다. 칠월 구일에 입단을 하면 칠월 십일 날 나와야 되는데 이때는 박지성 선수에 대한 기사를 제가 가진 아카이브에서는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왜냐면 우선 박지성 선수가 맨유로 간다라는 소식은 입단하기 전에 이미 계속 현지 언론에서 꾸준히 제기가 되어 있고 있었고, 그리고 뭐 거의 피에스비 아인트호벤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양측의 얘기는 끝난 상태에서 뭐 박지성 선수와의 뭐 계약 조건도 끝난 상태에서 워크퍼밋이 문제였거든요. 워크퍼밋을 이제 발급을 받는 데 있어가지고 당시에 박지성 선수가 한국의 A매치 이 년간 칠십오 퍼센트를 소화를 했어야 됐는데 한 육십이 점 몇 퍼센트밖에 소화가 안 됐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대한축구협회가 박지성 선수를 좀 아끼기 위해서 뭐 몇몇 경기들을 안, 이제 일부러 차출을 안 하고 좀 쉬게 하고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조건이 충족이 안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세 명의 축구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빅 인플루언서들의 추천서가 필요했는데요. 어, 두 개는 확보가 됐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영입을 하려고 한 거니까 알렉스 퍼거슨 경에 네, 그 추천서가 하나 딱 나왔고요. 두 번째 거는 거스 히딩크 감독이었습니다. 또 거스 히딩크 감독의 또 영향력은 무시를 못할 수준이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바로 요한 크루이프의 추천서였습니다. 그렇게, 어, 알렉스 퍼거슨, 거스 히딩크, 요한 크루이프의 추천서를 받은 박지성 선수는요, 결국 워크퍼밋을 발급을 받고 칠월 구일에 입단서에 사인을, 계약서에 사인을 하면서 공식 입단을 했는데요. 칠월 칠일자 기사를 보게 되면 뭐 큰 화면에 작게 나왔어요. 이게 데일리 미러인데 박지성의 워크퍼밋에 대한 그런 심사가 이제 이어지고 있다라는, 어, 그런 기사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칠십오 퍼센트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추천서를 받았고, 그거를 보면서 홈오피스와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여러 가지 그 워크 퍼밋을 내주기 위한 그런 청문회가 열렸고요. 거기에 대한 어, 기사들이 나오면서 어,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 곧 입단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라는 그런 기사들이 이렇게 실렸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칠월 구일날 입단을 했는데 왜 그 이후에 이 박지성 선수의 입단 기사가 크게 나오지 않았느냐? 우선 이 즈음의 가장 큰 이슈는 스티븐 제라드였거든요. 스티븐 제라드가 첼시의 강력한 오퍼를 받고 있었고, 이 당시만 하더라도 스티븐 제라드가 과연 리버풀을 떠나서 첼시로 가느냐 아니면 가지 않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큰 핫 이슈였습니다. 여기에 많은 신문들이 어, 많은 지면을 할애를 했고 많은 기사들이 그쪽에 나왔었고요. 그리고 또 동시에 그 기간 중에 런던 올림픽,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발표가 있었습니다. 런던이 계속 올림픽을 유치하고자 열심히 노력을 했고, 현지 시간으로 칠월 육일에 아이오씨 총회에서 런던의 이천십이 년 올림픽 개최가 확정이 되면서 또 모든 이슈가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그러니까 각 신문 지면에 보고 있으면 거의 대부분의 기사들이 스티븐 제라드 아니면 런던 올림픽 관련된 기사들이 계속 쭉쭉쭉 나오고 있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어, 그 박지성 정도 급의 그 당시에는 어, 그 급의 선수를 영입하는 데 있어가지고 많은 신문들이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것이 칠월 칠일에 런던에서 지하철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그 다음부터는 이 지하철 테러, 킹스크로스역, 그 다음에 에지웨어 로드역, 그리고 리버풀 스트리트역, 올게이트 이스트역에서 지하철이 폭발을 하면서 사망자가 무려 쉰여섯 명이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부상자는 칠백여 명이 네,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큰 테러가 있었기 때문에 한동안 축구는 조금 관심 밖으로 멀어져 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박지성 선수의 음, 입단 소식은 조금 아쉽게도 전국지에서는 다루지 못했던 소식이 아닌가 싶네요. 뭐 초반에 조금 주목을 안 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아쉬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의 박지성 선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가장 큰 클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분명히 어, 박지성 선수는 한국 선수도 빅클럽에서 뛸 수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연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박주영 선수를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아, 이 박주영 선수 참 재밌는데요. 자, 박주영 선수는 이천십일 년 팔월 삼십일에 아스널에 이제 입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좋은 평가들이 있지가 않아요. 데일리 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때 아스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아스널의 영입 리스트들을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박주영 선수의 밑에 보시게 되면 얼굴이 자그마하게 나옵니다. 근데 이때 주요 포인트는 그래서 페어 메르테사커를 아스널이 영입을 하거든요. 여기에 많은 어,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박주영, 뭐 다른 선수들 이렇게 쫙 하면서 아스널이 정말 panic buy 비슷하게 해서 너무 많은 선수 산 거 아니냐라는 어, 그런 식의 논조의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박주영 선수에 대해서는 원래 릴로 가려고 했다가 중간에 아스널이 가로챈 거잖아요. 어, 그러면서 이 모든 대부분의 신문들이 여기 릴로 가려고 했던 선수를 아스널이 채웠다, 낚아채왔다, 중간에 하이제킹을 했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하면서 이 박주영 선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평가를 내리게 되면 정말 뭐 용감한 한국인이다. 지금 박주영 선수가 여기 아스널에 와봐야 뛸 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스널에서 뛴다는 그런 결심을 내린 것 자체가 용감하고 어떻게 보면 좀 무모한 한국인이다 라는 식으로 정말 그렇게 좋은 시선이 아닌 어, 그런 평가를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겠네요. 이때 박주영 선수가 이제 삼백만 파운드에 이렇게 왔는데 결국 박주영 선수는 네, 아스널에 성공하지 못하죠. 어, 당시에 뭐 여러 가지 말들도 많았고 그랬다가 뭐 셀타비고의 임대도 갔다가 왓포드의 임대도 갔다가 뭐 그렇게 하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스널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 보이지 못했고 아마 뭐 아스널 역사에서 정말 최악의 영입 중에 한 명으로 이름을 남게 되는 어, 불명예를 또 안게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 계약을 합니다. 오 년 계약을 하게 되고요. 야, 정말 세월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게 박지성 선수나 박주영 선수는 작게 뭐 이렇게 옆에 밑에 뭐 이렇게 딱 나오면서 약간은 그런 어, 현지 언론의 주목을 못 받았다면 손흥민 선수는 큰 주목을 받습니다. 특히 데일리스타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한 면 전체에 이렇게 나오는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데일리스타는 Son ready to shine, 그래서 어, 손흥민 선수가 이제 빛날 준비를 마쳤다 라는 제목을 달았고요. 그 다음에 포체티노 감독은 아, 그는 정말 용감하고 담대한 선수다, 겁이 없고 담대하다 라는 식의 그런 평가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줬고요. 데일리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도 위에는 이제 포그바 얘기가 나오고 밑에 손흥민 선수의 얼굴이 나오면서 손흥민 선수의 입단 소식을 전했는데 이 또 이제 스포츠단 일면에 이렇게 실은 거거든요. 그만큼 손흥민 선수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뭐 다른 신문들 데일리 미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계속 이제 시즌이 시작되고 계속 경기를 펼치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토트넘과 에버튼의 경기에 대해서 약간 프리뷰가 나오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넣으면서 어, 레버쿠젠에서 맹활약했던 좋은 선수가 빠르고 정말 겁이 없고 담대한 선수다 라고 하면서 또 손흥민 선수에 이렇게 크게 소개를 시켜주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토트넘의 행보, 특히나 이 시즌에 토트넘이 많은 선수들을 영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 이제 손흥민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컸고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지불한 금액이 이천이백만 파운드거든요. 정말 큰 거액의 이적료를 지불했기 때문에 그만큼 손흥민 선수에 대한 관심이 클 수밖에 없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때가 손흥민 선수에 대한 큰 기대가 결국에는 오 년이 지난 지금 현재 정말 토트넘의 에이스로 우뚝 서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 어, 많은 뭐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박지성, 박주영, 손흥민 선수의 첫 입단하던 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뭐 기성용 선수, 이영표 선수, 이청용 선수 뭐 등등의 선수들에 대해서 이들이 처음 입단했을 때는 어떤 식의 반응이 있고 어떤 식의 평가가 있었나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식 현지 일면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